이렇게 되잖아요.
네네.
그럼 전체 대 이 부채꼴이 십육 파이 대 삼이에요.
네. 아, 네. 음.
그럼 이게
네.
그러면 십육 파이분의 삼을 합시다.
네. 아, 네. 아, 네.
그러면 팔이 되고 공 되고 구, 공, 사, 이, 사, 오 이렇게 되잖아요.
네. 아, 네.
그러면 이 파이분의
네.
백삼십오예요.
아, 네, 맞네요, 답. <laughs> 네.
네.
아, 네.
<laughs> 그래서 중심각의 크기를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, 그 다음에 호의 길이, 여기는 그럼 원의 둘레가 이 파이 알이에요.
아, 네. 네.
그럼 어차피 이게 십육 대 삼이 되기 때문에
네. 네.
십육 대 삼이어서 이 호의 길이는 삼 센티미터가 돼요.
아.